눈 감고 편안하게 소리만 들어도 되는 건강생활 주치의입니다. 안녕하세요. 30년간 내분비 질환과 환경 호르몬의 관계를 연구해온 내과 전문의입니다. 요즘 들어 음식을 아무리 조절해도 혈당이 좀처럼 잡히지 않아 고민이신가요? 밥도 평소보다 적게 먹고 달고 짠 음식을 일부러 피하고 있는데도 왜 자꾸 혈당 수치가 오르는지 몰라 답답하셨을 겁니다. 혹시 매일 음식을 조리할 때 쓰는 프라이팬이나 음식을 포장해오는 종이 포장재가 그 원인일 수 있다는 생각은 해보셨습니까? 오늘은 많은 분이 놓치고 있는 혈당을 높이는 의외의 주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너무나도 흔하게 접하는 과불화화합물, 즉 PFAS라는 화학물질이 우리 몸에 쌓이면 혈당을 높이고 당뇨병 발병 위험을 크게 증가시킵니다. 음식도 아닌 이 물질이 도대체 왜 문제가 되는 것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 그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오늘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과불화화합물, 즉 PFAS라는 이름이 무척 생소하게 들리실 겁니다. 쉽게 말해 물과 기름에 저항하는 성질을 가진 화학물질입니다. 이 성질 때문에 음식이 눌어붙지 않는 코팅 프라이팬, 물에 젖지 않는 방수 의류, 기름이 새지 않는 음식 포장재, 심지어 화장품에까지 정말 안 쓰이는 곳이 없을 정도로 널리 사용됩니다. 문제는 이 물질이 자연에서 거의 분해되지 않고 우리 몸에 한 번 들어오면 잘 빠져나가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최근 이 PFAS의 위험성을 경고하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국 마운트 시나이 의과대학 연구팀이 최근 당뇨병 진단을 받은 환자 180명과 건강한 180명의 혈액을 비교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혈액 속의 PFAS 수치가 높을수록 당뇨병 발병 위험 역시 눈에 띄게 높아진 것입니다. 심지어 PFAS 노출량이 늘어날수록 당뇨병 발병 위험이 약 31%씩이나 꾸준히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먼 나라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국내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상계백병원과 고려대 보건과학연구소 공동연구팀이 성인 2,709명의 혈중 PFAS 농도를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PFAS 농도가 높은 사람은 낮은 사람보다 당뇨병 전 단계에 해당할 위험도가 무려 83%나 높았습니다. 당화혈색소 수치 역시 PFAS 농도가 높을수록 함께 올라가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이 연구 결과들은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매일 접하는 화학물질이 우리 몸의 혈당을 계속 교란하고 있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그렇다면 이 PFAS가 도대체 어떻게 우리 몸의 혈당을 높이는 것일까요? 연구팀은 PFAS가 우리 몸의 정상적인 대사 과정을 방해한다고 분석합니다. 우리 몸이 음식을 에너지로 바꾸고 필요한 영양소를 처리하는 과정에 혼란을 일으킨다는 뜻입니다.
특히 PFAS의 여러 종류 중에서도 과불화옥탄술폰산이라는 성분의 영향이 가장 컸습니다. 쉽게 비유하자면 우리 몸의 에너지 공장이 제대로 돌아가야 하는데 이 PFAS라는 물질이 공장 기계 여기저기에 끼어들어 작동을 방해하는 셈입니다. 결국 에너지 대사에 문제가 생기면서 혈당 조절 능력까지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상계백병원의 김신혜 교수는 여러 연구를 통해 PFAS 노출과 당뇨병 간의 연관성이 일관적으로 보고되고 있다고 경고하며 아직 이 수치를 기반으로 한 관리 체계가 만들어지기 전이지만 고농도 노출을 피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미 유럽연합이나 미국 등에서는 이 문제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식품 포장재에 PFAS 사용을 제한하거나 식수 허용 농도를 설정하는 등 적극적으로 규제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국내에서는 아직 식수에 대한 명확한 기준조차 없으며 일부 대표적인 PFAS 물질을 감시하는 정도에 그치고 있습니다. 결국 지금 당장은 우리 스스로가 일상 속에서 노출을 피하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에 너무 걱정부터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생활수칙들만 잘 지키셔도 우리 몸에 쌓이는 PFAS의 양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김신혜 교수는 아직까지 체내에 쌓인 PFAS를 제거하는 승인된 의학적 치료는 없는 상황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혈당 관리를 위한 식습관 개선, 표준 약물 치료와 더불어 PFAS 노출을 줄이는 생활수칙을 함께 실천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첫 번째로 지금 당장 주방의 조리기구부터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많은 분이 편리하다는 이유로 코팅된 프라이팬이나 냄비를 사용합니다. 하지만 이 코팅이 긁히거나 벗겨지면 PFAS가 음식에 섞여 나올 수 있습니다. 만약 코팅이 조금이라도 벗겨진 조리기구가 있다면 건강을 위해 미련 없이 교체하셔야 합니다. 가장 좋은 대안은 스테인리스나 세라믹 코팅 혹은 무쇠로 만들어진 조리기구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특히 스테인리스 제품은 관리가 조금 까다로울 수 있지만 예열을 충분히 하고 사용하면 음식이 눌어붙는 것을 막을 수 있어 가장 안전한 선택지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는 식습관, 특히 음식을 포장하는 방식을 바꿔야 합니다. 기름진 치킨이나 튀김 등을 포장할 때 기름이 배어나오지 않도록 코팅된 종이 포장재를 많이 씁니다. 이런 포장재에도 PFAS가 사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식을 포장해 왔다면 가능한 한 빨리 집에 있는 유리나 도자기 그릇에 옮겨 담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뜨겁고 기름진 음식일수록 화학물질이 더 쉽게 묻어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어류 섭취에 조금 더 주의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PFAS는 물을 통해 강이나 바다로 흘러 들어가고 이는 수중생물에게 축적됩니다. 미국 환경보호청 EPA는 주기적으로 어류 조직과 수질을 모니터링하여 오염 우려가 있는 지역의 정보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모든 생선을 피할 필요는 없지만 연어, 참치와 같이 먹이사슬 상위에 있는 대형 포식어나 생선, 조개류의 내장 섭취는 가급적 줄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내장 부위에 화학물질이 더 많이 농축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는 마시는 물 관리입니다. 산업단지나 군부대, 소방시설 주변 또는 하천변과 같이 수질이 검증되지 않은 물은 음용을 삼가야 합니다. 가정에서는 정수기를 사용하고 필터 교체 주기를 철저히 지켜 깨끗한 물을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의류나 가구를 선택할 때 확인하는 습관입니다. 방수, 발수, 얼룩 방지 기능이 특별히 강조된 아웃도어 의류나 패브릭 소파, 카펫 등에도 PFAS가 사용될 수 있습니다. 제품을 구매할 때 PFAS free 또는 PFC free, fluorine free와 같은 문구가 표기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또한 카펫이나 러그, 천 소파 등은 자주 세탁하고 먼지를 털어내며 실내 환기를 자주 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여러 해결 방법 중에서 가장 중요하지만 많은 분이 쉽게 놓치는 경고사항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실내 먼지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여러 제품에서 나온 미세한 PFAS 입자들은 공기 중에 떠다니다가 집안의 바닥, 창틀, 문턱, 가구 표면의 먼지와 뒤엉켜 쌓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먼지를 호흡하거나 손에 묻은 먼지가 입으로 들어가면서 우리도 모르게 매일 PFAS를 섭취하게 됩니다. 즉, 먼지 관리가 곧 혈당 관리의 일부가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실내 위생 관리를 그 어느 때보다 철저히 하셔야 합니다. 바닥이나 가구 위를 청소할 때는 마른 걸레질은 오히려 먼지를 공기 중으로 날릴 수 있습니다. 반드시 젖은 걸레나 밀대를 사용해 먼지를 닦아내는 방식으로 청소해야 합니다. 또한 청소기를 사용하실 때는 HEPA 필터가 장착된 제품을 사용하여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한 먼지까지 걸러내는 것이 좋습니다. 유아나 어린이가 있는 가정에서는 장난감, 바닥, 책상 등 자주 닿는 표면을 더욱 청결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강력한 예방책은 바로 손 씻기입니다. 외출 후, 식사 전, 그리고 청소 후에는 반드시 손을 깨끗이 씻어 손에 묻은 유해 물질을 제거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해드립니다.
음식 조절만으로는 혈당이 잡히지 않아 고민하셨다면 이제는 시선을 돌려 매일 사용하는 조리기구와 포장재, 심지어 집안의 먼지까지 신경 써야 합니다. 첫째, 코팅이 벗겨진 프라이팬 대신 스테인리스나 세라믹 조리기구를 사용하십시오. 둘째, 기름진 포장 음식은 즉시 유리나 도자기 그릇에 옮겨 담으십시오. 셋째, 실내 먼지가 PFAS의 주된 통로임을 기억하고 젖은 걸레 청소와 환기, 그리고 손 씻기를 생활화하십시오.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 우리 몸을 유해 화학물질로부터 지키고 결국에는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버튼을 한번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중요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가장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곁을 지키는 건강생활 주치의였습니다. 감사합니다.